좀 뻘쭘하죠, 계속. <laughs> 어때요?
네, 뻘쭘합니다.
뻘쭘해요?
네.
가볍게 차박을 원하는 분들.
네, 가볍게. 그쵸.
네, 피디님.
아, 통화 괜찮아요?
네네네.
예, 지금 가고 있어요.
네네네.
지금 삭시갈마루 54번 길 맞죠?
54번 길 104.
예. 근데 지금 스타렉스 이게 400이라고요?
390이요.
390이요?
네네네.
300만원대네요?
네네, 맞습니다.
와, 이게, 아니, 그 390만원에 지금 차박이 가능해요?
네, 가능하죠?
아, 거짓말하면 안 돼요.
네네. <laughs>
<laughs> 아, 이거 지금 녹음되고 있어요, 녹음.
아, 네네네. 아, 좀 이게 저렴한 버전 지금 만들려고.
예.
네, 한번 만들어 봤어요.
전쟁이래, 가격 전쟁.
네, 알겠습니다.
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있으면 도착해요.
네, 조심하세요.
네, 네.
네.
자, 여기는 경기도 김포 캠핑카 공장입니다. 아, 공장인데 유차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거예요?
네네.
이 심슨 가족 이 느낌과 이 차 이 디자인 이 외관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 300만 원대요?
네.
지금 이게 지금 <laughs> 병아리 색깔인데요?
네, 어린이집 차고요.
아, 어린이 차요?
네네네.
어쩐지. 근데 이렇게 보면은, 야, 여기는 확실히 멀바우?
네네.
옛날부터 멀바우로 하나로만.
네. 세미 캠핑카인데 이제 저희 스타일대로 살려가지고, 네. 이미지 자체는 이제 저희 캠핑카처럼.
여기는 그 이미지가 딱 하나예요.
네.
그 멀바우에다가 아기자기한 거.
네. 네. <laughs>
이게 그동안 나오던 모델이 아니고 새로 나온 거라 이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레이아웃?
네. 밖에서 그냥 수납식으로 여기 이제 버너 올려놓고, 네, 뭐 간단하게 해드실 수 있게.
아, 이거 북유럽풍. <laughs> 맞죠?
<laughs> 네.
타일. 아, 안 바꾸네요, 여기는.
네, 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네네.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하시죠.
네, 많이 좋아하세요.
오, 요번에 그리고 테이블이 생겼네요?
네, 테이블도 이제 실내에다가, 네. 그냥 유압식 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역시.
네.
여기가 멀바우잖아요.
네, 멀바입니다.
여기도 다 멀바우고.
네, 자작나무에 HPL 필름을 올린 겁니다.
뒤에서 주방, 그러니까 요리를 하고 식사할 때 올라가서 식사를 하게.
네, 여기서 바로 요리를 하고 그냥 올려놔서 이제 드실 수 있게. 네,
테이블 있으면 밖에서도 식사는 가능하고 안에서도, 예, 수납 공간인 거죠.
그쵸. 네, 안에서 드실 수도 있고. 네, 이쪽도 이제 수납을 하셔도 되고, 밖에서 요리하실 때 뭘 올려놓으셔도 되고, 네. 길이 자체는 1400 정도가 나오거든요.
오, 많이 나오네요.
다 안에다가 낚싯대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좀 보겠습니다. 이게 필요 없을 땐 이 안에는 수납 공간, 30이 채 300mm가 채 안 되는, 그죠?
네네.
한 25?
캠핑 용품들이 이제 길다란 것들이 많아가지고, 네.
아, 릴렉스 체어 같은 경우도,
그쵸. 긴 것들은 네, 웬만큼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아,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하고, 한쪽은 이제 주방 도구들로.
네.
근데 이게 지금 워터저그요?
네, 이건 워터저그입니다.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이게 없으면은 여기다 수납을 해도 되는 거고.
그쵸. 수납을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는 휴대용 버너.
네네.
아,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네, 들어간 사이즈입니다.
이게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그러면은 그 밑에는 다른
네, 수납 가능할 수 있게. 이거는 지금 양념통이고요.
양념이요?
네.
아, 이렇게도 팔아요?
네, 이렇게도 캠핑 용품 판매하는 게 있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후배가 제작을 해요. 제작을 하는데,
아, 쿠베님이 그러면 이걸 제작 만들고 판매도 하고, 그럼 이걸 저렴하게 사고 싶은 분들은 연락을 하면 되겠네요?
그쵸, 판매도 하고, 저희가 연계는 해드릴 수 있는 거죠. 이것도 일반 이제 그냥 캠핑 용품이고요. 무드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워놓고 쓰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은 이렇게 걸어놓고 쓰셔도 됩니다. 이 위에, 네네.
무드등이요?
이게 건전지 방식인데요. 안에 이제 이 라이트가 있는데 이걸 뺄 수가 있어요. 돌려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밝기 조절도 가능하시고.
근데 저 밑에 지금 수납 공간인가요?
네, 그냥 말 그대로 이제 간단한 그냥 이게 넓진 않아요. 안쪽에 그냥 간단한 소품들.
소품들 위주로.
네.
알겠습니다.
넣어놓을 수 있고요.
이쪽도 간단한 소품.
네.
위에는 또 올릴 수 있는 선반 있는 거고요.
네, 위에는 살짝 선반이 있고요.
알겠습니다. 이거는 뭔가 싶어요. 스피커처럼 생겼고요.
그거는 일반적으로 이제 안에 실내 조명이 없기 때문에 건전지 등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쪽에도 있고. 건전지 등이요?
네, 이거는 이제 네, 이런 식으로 켜고 사용하시는 거세요.
떼지네. 이거는 말 그대로 조명, 무드등이 아니고,
그쵸.
그렇게 네 개가 다 작동이 되네요.
네.
이야, 태평양인데요?
네.
<laughs>
일단 거실이 넓어 보여야 네, 차 자체가 넓어 보이기 때문에.
야, 진짜 너무 그냥 가슴이 뻥 뚫립니다.
<laughs>
예, 이게 거실.
네, 그쵸.
여기다가 그러면 테이블 같은 거 간단히 올려놓고 사용해도.
그쵸. 남는 공간은 뭐 다 사용하셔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요거 먼저 마저 보겠습니다. 수납함이죠?
네네. 여기 보시면은 네, 가운데 이제 수납함이 있고요.
와, 야, 여기가 제일 큰데요?
네.
야, 이렇게 크구나. 포타포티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정도 되겠는데요?
포타포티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아니 진짜 이 정도면은 높이만 맞으면은 넓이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고요.
넣어볼까요, 한번?
예, 있어요? 포타포티? 예, 한번 넣어볼게요.
네네네.
아, 여기다가 만들어 놓으셨구나. 자, 우리가 지금 급조해서 세팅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건데, 만약에 안 맞으면 이거 <laughs> 자, 한번 닫아볼까요?
네.
되겠는데? 오, 되네요.
네.
이렇게도 이제 사용 가능하고.
네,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예.
네. 그냥 넓기 때문에 웬만한 건 그냥 넣고 다닌다 보시면 되세요.
생각 못 했잖아요.
아, 그쵸. <laughs> 네.
<laughs> 저 때문에 지금 득템했네요.
<laughs>
이쪽도 수납 공간으로.
이쪽은 수납 공간인데 저 앞에 레일 서랍이랑 같이 연계가 돼 있어가지고 닫히면 이쪽 끝까지 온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이런 식으로 여기서 그냥 레일에 있는 짐 꺼낼 수 있게.
네네네. 저쪽에는,
이쪽도 그냥 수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여긴 진짜 수납할 수 있는 거요.
네.
까치발 잠깐만 좀 펴주실래요? 이거 300이죠?
네, 맞습니다.
까치발도 역시나 여기에 상징적인 유럽풍. 이쪽도 똑같은 거고.
네.
이거 베드 침상 공간인 거잖아요.
네, 침상 공간입니다.
침상 이렇게 이뻐도 되나요?
<laughs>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주무시려면은 뭐 온수 매트, 뭐 온열 매트 필요하잖아요.
그쵸.
전기가 근데 필요한데.
전기는 저희가 이제 100A짜리 파워 뱅크를 따로 같이 넣어드립니다.
아, 100A야.
네네. 뭐 일반 전기 매트라든지 아니면 뭐 휴대폰 충전이라든지 일반 12V 쓸 수 있는 거는 그쪽에서 이제 쓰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휴대용.
네. 그냥 최소한의 전기라도 있어야지 편하게 좀 쓰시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그것까지 390.
390입니다.
요게, 예. 침상까지 해가지고.
네네.
근데 여기 침상은 솔직히 그냥 침상이라고 부르기가 아까워요.
<laughs> 네.
일반 침상 이런 느낌 안 나잖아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그래도,
그쵸. 원래는 뭐 냉장고도 들어갈 수도 있고, 네.
예, 그게 이제 필요한 부분들, 그런 분들은.
네네. 모듈화로 저희가 새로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요?
네. 앞에 슬라이드 방식으로 이제 바닥 베이스가 깔리고 그 위에 뭐 냉장고, 싱크대, 전자레인지, 수납함 총 5가지를 이제 넣고 싶은 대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응. 아, 저거구나.
네네.
야,
기본적으로 이제 원하시는 이제 물건이 있으시면은 이제 초이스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 위에 그냥 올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여기요?
네.
이게, 아, 이걸, 아, 레일 슬라이딩.
네, 슬라이딩 레일입니다. 네.
아하. 아, 그거는 락장치인가요?
네, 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운전하실 때는 이렇게 앞으로 밀어 놓으시고, 네.
예. 다시.
캠핑하실 때는 뒤쪽으로.
요 위에다가 저 필요한 것들 하나씩 이제 올리면 되는 거네요.
네.
그 싱크 볼 하나만 필요한 사람은 하나만 올려도 되고.
그냥 하나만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네.
그럼 잠깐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아, 이게 탈착이 가볍게 되는 거예요?
근데 탈착은 편하게 하시면 되세요. 네, 여기다 이렇게.
야, 이런 식으로 풀 세팅 할 필요 없고 자기가 이제 필요한 것만 놔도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야, 뭐 조각 퍼즐 맞추기. 야, 이거 한층 더 멋스러운 데 있으니까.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선택하시면 되세요.
여기가 지금 무슨 오수통, 청수통 들어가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 아, 이거 꽤 크네요.
근데 20리터씩 들어갑니다.
25. 아, 색상이 이걸로 했구나. 여기가 그럼 포타포티 자리인가요?
네, 포타포티인데 이제 열어서 앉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앉아서요? 무슨 소리죠?
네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여신 다음에,
아, 화장실이 생긴다?
그쵸.
이렇게 되면은?
바로 앉아서 이제 뭐 볼일 보셔도 되고.
그래요?
네네.
한번 앉아보실래요?
네.
덩치가 근데 크셔서 <laughs> 괜찮을까요?
네. 아, 괜찮습니다. 충분히 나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아래쪽에, 네, 레버를 당기시면 되고.
나중에 갖다가 버리면 모양새가 <laughs> 그게 앉으니까 진짜 일 보고 싶은 마음은 <laughs> 불편한 거는 예.
네. 네. <laughs> 불편한 건 없어요. 공간 자체가 좁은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네.
지금 몇 킬로?
제가 80입니다.
80여?
네네.
신장은
제가 키도 180입니다.
180.
네네.
아, 근데 그 거구가 이렇게 앉았을 때 저 정도고 <laughs> 여성분들은 충분히, 예, 스타렉스에서 야, 이런 모양이 또 나온다는 게, 알겠습니다.
네. 충분히 하고 또 남으실 거예요.
멋있네요. 냉장고가 생기게 되고, 아, 이게 47리터짜리로 냉동, 냉장 이렇게 있고, 가운데는 화장실 자리, 제일 오른쪽은 수전이.
네. 네네네. 냉장. 네. 그쵸. 이제 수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좀 뻘쭘하죠, 계속.
<laughs>
<laughs> 어때요?
네, 뻘쭘합니다.
뻘쭘해요?
네.
아, 그래도, 아, 괜찮아요. 근데 모양은.
음.
오, 일단 이게 생기게 되면은 더 이제 추가하는 비용이 이제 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앞에 이 모듈화로 세트 자체는 추가금이 그만큼 좀 발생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필요하신 분은
저희한테 이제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에 그러면 다른 모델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